롯데칠성 음료가 새 증류식 소주 여울을 출시하며 시장 재도전에 나섰습니다. 대장부를 철수한 지 약 삼 년 만입니다. 아직 맥주 신제품 크러쉬가 주류 시장 내 이렇다 할 반응을 끌어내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증류식 소주가 올해 롯데칠성 음료의 새로운 성장 엔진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롯데칠성 음료는 최근 증류식 소주 여울을 출시했습니다. 이번 신제품은 삼백칠십오 밀리리터의 용량의 알코올 도수 이십오 도로 국내산 쌀을 원재료로 사용했습니다. 여울은 식당, 술집, 대형마트 등 전 채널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여울은 입안에 흐르는 향긋한 여운이라는 콘셉트로 패키지에 물결 패턴을 적용한 것이 특징입니다. 롯데칠성 음료에 따르면 물결 패턴으로 여울이 흐르는 듯한 모습과 향긋한 향과 맛을 표현했으며 라벨 디자인에는 여울의 두 자음을 활용해 여울물에 비친 달을 표현한 브랜드 로고를 적용했습니다. 롯데칠성 음료로서는 약 삼 년 만에 증류식 소주시장 재도전입니다. 롯데칠성 음료는 이천십육 년 대장부 이십오를 선보이며 처음 시장에 발을 들였습니다. 이후 대장부 이십일, 대장부 이십삼 등 제품을 연이어 출시하며 라인업을 확대해갔습니다. 대장부는 당시 이재혁 전 롯데칠성음료 대표이사가 직접 이름을 붙일 만큼 애정을 갖고 키운 제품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롯데칠성 음료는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증류식 소주 시장을 공략했으나 결과적으로 일품진로, 화요 등 이미 업계 네 자리를 잡은 경쟁사 사이에서 존재감을 보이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롯데칠성 음료는 대장부의 부진이 길어지자 이천이십일 년 대표 제품인 처음처럼에 집중하겠다며 대장부의 전 제품을 단종시키고 시장에서 철수했습니다. 롯데칠성 음료가 다시 증류식 소주 시장 공략에 나선 것은 밝은 시장 전망성을 고려한 선택으로 풀이됩니다. 국내 증류식 소주 시장은 희석식 소주와 비교하면 영향력이 크진 않지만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국내 증류식 소주 출고액은 이천십팔 년 삼백삼십삼억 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육백사십육억 원으로 사십팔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지난해에는 칠백억 원을 넘어선 것으로 추정됩니다. 롯데칠성 음료가 과거 대장부의 실패를 재현하지 않기 위해 여울에서는 다른 전략을 가져갔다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앞서 대장부는 국산 쌀의 외피를 삼 번 도정한 속살을 원료로 십오 도 이하의 저온에서 장기간 숙성 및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특유의 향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로 인해 다른 음료 등과 섞었을 때는 어울리지 않다는 지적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반면 여울은 약 이천이십오 도 상온에서 단기간 이 단을 발효하는 과정을 거쳐 은은한 맛을 살렸다는 것이 롯데칠성 음료 측의 설명입니다. 또 대기압보다 낮은 압력에서 증류하는 감압증류법을 적용하고 병입 전 냉동 여과를 통해 부드럽고 깨끗한 맛을 내는데 주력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신제품 여울이 새로에 이은 새로운 히트 상품이 될 수 있을지 업계 이목이 쏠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출시된 새로는 칠 개월 만에 누적 판매량 일억 병을 돌파했으며 일 년 만에 누적 판매액 천억 원을 돌파하는 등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 새로 효과를 앞세워 롯데칠성 음료는 지난해 삼 분기 기준 국내 소주시장 점유율을 이십 퍼센트로 끌어올렸습니다. 올해 롯데칠성 음료가 이 기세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신제품의 흥행 여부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다만 여울에 앞서 지난해 십일월 출시된 맥주 신제품 크러쉬는 아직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크러쉬는 출시 약 두 달이 지났음에도 아직까지 판매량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이트 진로의 신제품 켈리가 출시 한 달 만에 백만 상자를 돌파했다고 밝힌 것과는 사뭇 다른 행보입니다. 롯데칠성 음료는 크러쉬의 부진으로 여울의 성과가 더욱 중요해진 상황입니다. 한편 올해 국내 증류식 소주 시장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미 업계 자리를 잡고 있는 최근 일품진로는 명절을 앞두고 일품진로 오크 사십삼에 술잔이 포함된 선물 세트를 선보였으며 화요는 화요 오십삼 청룡 에디션을 출시하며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신세계그룹의 주류 계열사 신세계 엘앤드비도 프리미엄 증류식 소주를 준비하고 있으며 올해 중 제품을 출시할 계획입니다.